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주삼식이 김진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테스트하기 위해서 나왔어요. 지금 방금 전에 뭐 했냐면 유튜브에서 그 생방송을 진행했는데, 유튜브 생방송은 아시죠? 스마트폰으로 할 때는 1000명 이상을 이 구독자가 되었을 때만 진행할 수 있는데, 저는 1000명이 안 됐거든요. 제가 유튜브 플랫폼을 메인으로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많이 늘리질 못했어요. 그랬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최신 장비로 그 생방송을 해보니까 잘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방금 유튜브 생방송 끝냈으니까 거기 가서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제가 또 하나는 이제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참 화면 저기로 갔죠. 할 건데 제가 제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쪽에 PC도 있고 아이패드도 있고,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여기 스마트폰을 직접 시연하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내리면 자, 여기 있죠. 자, 그리고 쭉 올리다 보면 디바이스 관리, 제가 방금 이제 최적화는 했긴 했지만 쭉 나오면 최적화하는 방법 있죠. 그리고 네, 쭉 내리다 보면 확보했고 쭉 됐습니다. 그 다음에 완료하고, 그 다음에 저장 공간 확인하시라고 했죠. 제가 교육생들한테 저장 공간은 저는 이제 이 안드로이드 폰은 실습용 폰이기 때문에 32기가짜리 제일 싼 거를 샀어요. 싼 거를. 그래서 지금 많이 차시고 있는 차 있는데 데이터가 그 중에 가장 많이 차는 거는 확실히 지금 뭐죠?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6.5기가. 다른 것들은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했는데 얘는 동영상이 6.5기가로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버튼의 방법이라든가 홈 버튼을 눌렀을 때 메인으로 와야 될 곳, 그리고 이런 위젯, 검색을 또 위젯을 누르면서 그 다음에 쭉 넘겨야죠. 저는 네이버 검색창을 찾고 싶어요. 그럼 네이버가 있으면 얘를 가져와서 보기 좋게 움직이겠다. 아이고, 움직이겠다 이거죠. 그러면 다시 홈 버튼을 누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검색창을 두 개를 띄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거 지운다던 거 다 가거나 그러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휴지통에 쏙 놓으면 없어지고요. 아, 제가 지금 미끄러워서 쭉 놓고 손을 떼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불필요한 위젯들 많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런 것들을 이제 삭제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뜨죠. 여기 켜놓고 끄고 그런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계획이고요. 이거는 좀 단순한 그 내용이지만 제가 교육장에 가보니까 이 단순한 것들을 또 어려워하셔요. 어려워하다 보니까 좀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제가 뭐 재능 기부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카메라를 하나, 두 개, 세 개 넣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놔고 한 화면은 PC 화면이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PC 화면을 이제 넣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페이스북 메인으로 가고, 그래서 누가 보시나 여기 보이시죠? 네, 지금 오늘은 이상하게 5분이나, 저는 항상 웃겨요를 누르고요. 소리 잘 들리나요? 보이시는 분 답글. <laughs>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은경 대표님 군산 장사 잘하고 계시던데 잘하시죠? <laughs> 네, 그렇게 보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5명 보고 있어요. 아침인데도 관심이 상당히 많고요. 저는 이거를 원래는 전체 공개하지 않는데 친구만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홍보성 방송이 진행될 때는 전체 공개를 하면서 다시 읽기, 예, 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있고요. 그리고 뭐 이쪽 화면 보시면 요즘에 이제 새로운 기능 중에 하나가 친구들과 함께 동영상 시청하기, 함께 시청하기 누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동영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 당연히 잘하시죠?
시던데 돌아가겠죠.
네, 그렇게 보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5명 보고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나가, 자, 그리고 저는 이쪽 보시면 페이스북을 했지만 여기 안 보이나요?
친구들과 함께 동영상 시청하기, 함께 시청하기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같이 동영상을 방금 전에 생방송을 진행시켰어요.
여기 유튜브 쪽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 당연히 돌아가겠죠.
잘하시죠? 네, 그렇게 보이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5명 보니까 하나가 친구들과 함께 동영상 시청하기, 함께 시청하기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같이 동영상을 방금 전에 생방송을 진행시켰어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유튜브에도 저는 이쪽 보시면 많이 계시더라 했지만 라는 거를 여기 안 보이나요? 유튜브 쪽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 당연히 돌아가게.
잘하시죠?
알아냈고 이제 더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지금 거의 진짜로, 진짜로 거의 세팅이 끝났어요. 제가 최적화 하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했는데 장비들을 많이 구매를 하다 보니까 아시죠? 이게 혼돈이 왔어요. 혼돈이 왔지만 제가 최적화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쉽게 자리에 앉자마자 탁 키면 생방송이 진행되는 거. 지금은 페이스북인데 제가 유튜브가 되는 것을 확인했거든요. 우리는 이제 영상은 유튜브에서 많이 만나게 될 겁니다. 네, 유튜브에서 만나게 되니까 우리 이제 페이스북 친구님들도 이걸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요, 아실 필요가 있다는 게 우리는 지금 급속하게 유튜브로 움직이고 있다. 내가 생산자라면 당연히 먼저 가서 앉아 있어야 되고, 소비자라면 우르르 몰려갈 때 몰려가셔도 돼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의 저의 교육생들은 아시죠? 대부분 생산자예요. 제가 소상공인, 창업, 취업, 그리고 농업인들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중견기업도 많이 하지만 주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생산자가 돼야 되고, 생산자는 그만큼 열심히 뛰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스마트폰도 더 잘 자세히 알려드리고요. 카메라도 많이 변했어요. 이게 처음에 나올 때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던 그게 아니에요. 사람들 사진 잘 찍죠? 예, 사람들 사진 잘 찍는데 그 이유가 있고요. 세세하게 이렇게 튜닝을 해줘야 됩니다. 사진 찍을 때 크기라든가, 그 다음에 또 여기 찍는 방법이 있고요. 크기도 16대 9나 뭐 있죠. 1대1, 4대 3 또 있어요. 그리고 타이머, 모션, 수직 안내선 꼭 해줘야죠. 왜냐면 이거는 기본이에요. 기본. 그리고 빠른 실행할 건가 말 건가. 그리고 또 하나는 음량 버튼. 음량 버튼은 언제 사용하냐면 얘를 리모컨으로 제어를 할 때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저 보이시죠? 이제 사각형 라인이 나왔을 거예요. 여기에 쭉 33 그런 것들을 알았을 때만 우리는 좀 더 높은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 가능하면 모든 것은 다 스마트폰으로 해야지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블로그를 쓴다든가 SNS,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유튜브를 만드는데 내가 이렇게 PC로 한다. 저같이 이제 좀 능수능란하게 그 모바일 기기를 다룰 수 있으면 좋죠. 근데 우리 대부분의 소상공인들이 연세도 좀 있고 그래서 그걸 다루지 못하세요. 그러다 보면 우리 같이 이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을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글도 쓰고 사진도 찍고 동영상 UCC도 만들고 저같이 이렇게 그 라이브 방송까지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신다면, 저는 지금까지 교육을 한 10년 정도 했는데 한다면 우리 분명히 살아남을 수 있어요. 남들보다 훨씬 더 먼저 가서 부를 축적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을 알려드리는 게 저의 목적입니다. 아, 반바지 <laughs> 보이죠? <laughs> 이게 방송 사고. 네, 이렇게 되면 우리가 더 좋은 이제 뭐 돈, 자본주의 사회에서 <laughs> 돈을 벌면 행복하잖아요. 그 돈을 적당히 벌면, 많이 벌면 안 되고 적당히 벌 수 있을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다 같이 함께, 저는 전북에 살고 있잖아요. 전주에 기반으로 하는데 우리 그 한감 이남 뭐 서울 빼고 그 밑에 정도는 제가 다 커버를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 그 서울에서 대도시에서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지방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지방이란 말을 좋아하지 않고요. 로컬이라고 하면 돼요. 우리 지역을 기반으로 우리가 비즈니스를 할 수 있고, 굳이 지역에도 숨은 고수들이 많습니다. 숨은 고수들, 제가 아는 숨은 고수들이 많은데 서울 가서 강의를 두세 시간짜리를 받기 위해서 여기서 버스 타고 기차 타고 3시간 가서 또 지하철 타서 1시간 오는데 3시간, 7, 8시간을 땅에 깔아버리면 그 시간에 그냥 책을 읽으세요. 책을. 예, 그 시간에 책을 읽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그 SNS는 특징이 온라인이잖아요. 온라인에서 마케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역 구분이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거를 모르고 아직까지 옛날 방식을 고집해서 차를 타고 서울을 가거나 그러시면 그러신 분들이 아마 사업에 실패하더라고요. 제가 보면. 예, 여기 앉아가지고 가까운 곳에 고수들, 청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하나 끼고 나 좀 알려달라. 나 잘 모르니까. 그러면 한 달만 공부하면요, 충분해요. 충분해. 그리고 정당한 대가를 또 지불해 주는 게 맞고, 그러다 보면 내가 돈이 아까워서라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길죠? 네, 길게 했어요. 오늘 워낙에 컨디션이 좋고 스마트폰이나 해상도나 이런 것들이 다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길게 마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하겠어요. 제가 다음 주부터는 경상남도를 투어를 해요. 강의 투어를 하는데 그때도 방송을 만들어야겠죠. 그때는 제가 장비들을 다 못 움직이는데 그래도 스마트폰하고 PC를 연결해 가지고는 좀 진행을 시킬 거니까 잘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은 있을까요? 제가 질문 한번 볼까요? 장비들을 다 못 움직이는데 그래도 스마트폰하고 PC를 연결해 가지고는 좀 진행을 시킬 거니까 잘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딨죠? 여기 있나요? 네. 그래서 페이스북을 들어갔는데 댓글이 네, 백중혁 대표님, 제가 정말 그 맛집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질문은 있을까요? 제가 질문 한번 볼까요? 장비들을 다 못 움직이는데 그래도 스마트폰하고 PC를 연결해 가지고는 좀 진행을 시킬 거니까 잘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중혁 대표님. 어딨죠? 같이 하니까 사운드 중첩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러면 빨리 함께하기 이벤트 댓글이 없애야죠.
네, 질문은 있을까요?
백중혁 대표님 그러시면 제가 정말 그 맛집 많이 보고
제가 질문 한번 볼까요? 하기. 그래서 네, 제가 답글은 나중에 달아드리고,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이렇게 좀 크게 볼까요? 네, 저는 스마트폰을 잘 다룹니다. 컴퓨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 뵐게요. 이런 식으로 답글을 달을 수 있죠. 네, 정말로 다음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모든 영상은 제 거 PC에도 녹화되어 있고, 제가 페이스북에 생방송한 것을 다시 그 유튜브로 업로드를 할 거예요. 다시 보기 가능하니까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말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기군요, 카메라. 네.